어서 오십시오. 소띠 여러분들, 작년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갑진년이 시작한 지도 두 달이나 지났는데요. 어려운 시기 잘 헤쳐오셨습니다. 앞으로 소띠분들은 수월하게 상반기, 하반기 보낼 것이며 건강복, 재물복, 인복의 행운이 가득 펼쳐질 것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어 갑진년 좋은 기운 가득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빛나는 풍수 시작하겠습니다. 2024년 갑진년 소띠분들에게는 재물복이 기대되는 해입니다. 이 해는 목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연도로 2024년 갑진년과 2025년 을사년에는 재무가 왕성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목극토 재성이 들어오면 돈에 대한 관념이 강화되어 욕심과 집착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 소띠분들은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어하는 욕망이 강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소띠분들의 우직함으로 잘 헤쳐나갈 겁니다. 그리고 금전복의 기운이 하반기로 갈수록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소띠의 특성을 살펴보면 근면성실하고 스스로 인생을 깨우치는 경향이 강하며 조직 생활을 중요시하고 차분하게 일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소띠는 인내심과 책임감이 강하며 겸손한 성품을 지니고 있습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중요시하며 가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소띠의 성격에는 단점도 존재합니다. 규칙을 잘 지키지만 그만큼 융통성이 부족하고 책임감이 강한 만큼 유연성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소띠분들은 종종 꼰대적인 태도를 보이며 또 뱀띠와 비슷하게 화를 참다가 갑자기 폭주할 수 있습니다. 항상 마음을 다스리십시오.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은 가벼운 산책과 간단한 스트레칭이 있습니다. 춥다고 방에만 있지 마시고 나가서 걸으십시오. 다음으로 재물복을 두 배로 불릴 수 있는 좋은 궁합 중에 소띠와 잘 어울리는 띠는 닭띠와 뱀띠입니다. 닭띠와 뱀띠는 소띠의 성격을 보완하며 금전운을 높일 수 있는데 이들과 협력하면 큰 거래를 이끌어내거나 중요한 고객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양띠와는 궁합이 좋지 않으므로 함께 일을 하는 것보다는 피해야 합니다. 또 소띠분들은 목극토 재성이 들어와 재물운이 정점에 이를 때 돈을 쌓아야 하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자면 이 기간 동안 노력하여 돈을 모으면 쌓여진 재물이 풍요로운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앞으로의 도전에 힘내시고 재물이 번영하길 기대합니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푼돈을 푼돈으로 보지 마시고 아껴 쓰십시오. 푼돈을 모으는 작은 습관이 재물을 대하는 마음가짐을 바꿀 수 있습니다. 금전을 다룰 때 신중하십시오. 금전 이외에도 소띠들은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 소띠의 노력과 헌신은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 인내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감정도 잘 다스리십시오. 이 두 가지만 지킨다면 나와 내 주변 모두 순탄하게 일상을 즐길 것입니다. 지금까지 갑진년 소띠분들의 전반적인 운세에 대해 알려드렸대요. 소띠분들의 타고난 강함과 우직함으로 갑진년 나아가신다면 분명 더 큰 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항상 좋은 생각 많이 하시고 좋은 말씀 주변에 많이 하십시오. 그러면 좋은 운이 항상 내 주변을 맴돌 것입니다. 소띠분들은 해냅니다. 그럴 만한 능력이 충분합니다. 소띠분들 행운의 갑진년 잘 활용하시길 바라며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되십시오.